지난 구월 이십구일 방탄소년단 정국이 두 번째 디지털 싱글 쓰리디로 가요계를 뜨겁게 달궜다. 이번 공개와 함께 공개된 뮤직비디오는 단숨에 육천오백만 뷰라는 놀라운 조회수를 기록하며 정국의 변함없는 인기와 가요계 내 엄청난 영향력을 입증했다. 약 한 달 뒤인 십일월 삼일 정국은 기대작 솔로 앨범 Golden을 발표해 팬들을 설레게 했다. 앨범 타이틀곡 Standing Next to You, Standing Next to You는 놀랄 만큼 짧은 시간 안에 조회수 백이십만 뷰를 돌파하며 인상적인 데뷔를 했다. 정국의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여정은 다양한 무대와 장르를 탐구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특징이다. 개인적으로나 상징적인 그룹 비티에스의 일원으로서 야심찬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려는 그의 열망은 그의 창의적인 추구를 주도합니다. 그의 최신 앨범 Golden은 그의 예술적 다재다능함과 음악적 표현의 깊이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총 십일 곡으로 구성된 이번 앨범은 클래식과 레트로 리듬의 모던한 비트를 예술적으로 결합해 폭넓은 관객들을 사로잡는 매혹적인 음악적 경험을 선사한다. 정국에게 있어 황금의 순간의 본질은 방탄소년단의 열렬한 팬층인 아미, 아미와 함께 무대에 서는 설렘의 경험에 있다. 그에게 계속해서 영감을 주는 것은 깊은 연결과 공유된 열정의 순간입니다. 정국은 솔로 활동을 시작하면서 이천이십오 년 방탄소년단의 그룹 활동 복귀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다. 이는 그에게도 그리고 열성 팬들에게도 엄청난 의미를 갖는 순간이다. 방탄소년단이라는 세계적인 현상은 정국을 슈퍼스타로 끌어올렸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글로벌 팝 센세이션이라는 명예로운 타이틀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는 아미가 자신과 밴드 멤버들에게 보내는 변함없는 지지와 사랑을 깊이 소중히 여깁니다. 아미의 뜨거운 응원에 대한 정국의 고마운 마음은 분명하며 그가 계속해서 뛰어난 음악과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다. 정국은 자신의 솔로 앨범에 변함없는 성원을 보내주시는 일본 팬들에 대한 설렘과 고마움을 표하며 훈훈한 손짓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전 세계 팬들과 연결되는 그의 능력은 언어 장벽을 초월하여 그의 예술성이 전 세계적으로 뻗어나가는 것과 그의 음악이 지닌 보편적인 매력을 강조합니다. 정국의 솔로 행보는 쓰리디와 앨범 골든 발매로 확실한 승리를 거뒀다. 수백만 건의 조회수와 스트리밍을 보유한 그는 음악과 공연으로 전 세계 관객을 끌어 모으고 있습니다. 예술적 탐구에 대한 그의 확고한 의지, 아미와의 깊은 연결, 글로벌 팝 센세이션으로서의 그의 위상은 음악 영역에서 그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팬들은 이천이십오 년 그룹의 복귀를 간절히 기대하고 있는 가운데 정국의 솔로 활동은 그의 뛰어난 재능과 그의 기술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헌신의 증거입니다.